다 추억이지, 이거 나중에. 추억. 왜냐면 내가 그, 너네 위에. 아무튼 야, 이건 하겠습니다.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니까. 야, dimension, 차원. 차원이고, secondary. 이차적인, 부차적인. 그러니까 여러분, 요 단어는 나와 있기 때문에 쌤이 안 할게요. 이건. belly는 배죠? belly 댄스 할 때. 네. 다이나믹. 역학관계. 근데 그, 여러분이 이걸 이해할, 그리고, 야, 이거 하나만 더 얘기하고 갈게요. 해야지. 자, 이거 여러분, appreciate의 명사형입니다. 감상. 감상. 단어 이 정도 해놓고, 이 정도 해놓고, 어법을 해볼게요. 그, 이제 여기서 요 표현이 있는데, 일단 여러분, 요게, view A as B거든요? A를 B라고 여기다인데, 요 표현 있죠? 이게 이제, of 추상명사라 그래가지고, 이게 여러분 해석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게 뭐로 바뀌는 거냐면, 이게 형용사로 바뀌어요. 이 뜻이야. 중요한 이런 뜻이야. 근데 앞에 secondary가 있었잖아. 이렇게 있었죠? 이렇게 있었잖아. 그지? 그러면 이게 뭐가 되는 거냐면, second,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해석을 이렇게 하면 돼. 이걸로 해석하면 돼. 이걸로 있으면 애들이 해석을 잘 못해요. 해석을 잘 못해. 다 추억이 된다. 다 추억이 돼. 다 추억이 된다. 자, 의문사 주어 동사. 의문사 주어 동사. 그래서 마지막이 좋아야 돼. 정말 나쁘게 끝난 경우만 아니면 나중에 시간 지나면 다 좋아져. Whatever. 무엇이든, 무엇이든, 어떤 것이든 하면 되고, 이건 여러분 수동태죠? 이해, 뭐뭐를 이해하다가 아니라 이해되다야. 이해되다. 여기도 또 짚고 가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 The appreciation of which인데, 이게 만약에, 지금 여러분 이거 주어 동사잖아요. 주어 동사잖아요. 이거 앞에 걸로 보여줄게. 그냥 여기 화면 봐봐. 여기 보면은 저게 어떻게 바뀌냐면 이렇게 바뀌죠. 이게 지금 이 문장, 요 문장이거든요. 요 문장이 지금 주어 동사 컴마 찍히고 또 주어 동사잖아. 그지? 근데 관계대명사가 있기 때문에 이게 되는데 만약에 관계대명사가 아니고 이게 지금 얘가 받아주는 게 이거 이거란 말이야. 보이냐? 잘 안 보이냐?
요거거든, 요거. 이렇게 써 있으면 관계대명사 아니라 그냥 일반 대명사잖아요. 그럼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연결이기 때문에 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말이 어려우면 이걸 이렇게 바꿀 수 있다. 바꿀 때 which 대신에 and it으로 바꿀 수 있다. 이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바꿨을 때 and 없으면 틀려요. 어. 자, 저거 하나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이게 원래 어법 문제였어요. 얘가 답인데 왜 얘가 답이겠어? 주어가 이거란 말이야. 여기 묶고 컴마 컴마 제끼면 얘가 동사 자리죠. Ceremonies and ritual. 얘가 주어 복수잖아. 복수 주어니까 does가 아니라 뭐로 해야 돼? do로 해야 됩니다. 어법 하나만 더 짚자면 음식에 의해서 제공된 감각. 음식에 의해 제공된 감각. 이렇게 해결하면 됩니다. 해놓고 내용을 해볼게요. 해놓고 해놓고 가볼게요. 자, 이렇게. 간다. 두드러짐. 부각되는 거. 사회적 차원에서 음식에 관한 그래서 부각되는 거는 시사일지도 모릅니다. 음식의 맛이 뒷전으로 밀려나고 있다는 것을 시사일지도 모릅니다. 자, 나는 생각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맛이라는 걸 부차적으로 중요성을 띈 것이라고 생각한다. 어떤 상황에서? 사회적 환경에서. 사회적 환경에서, 사교적 상황에서. 음식이 제공되는 사회, 사교적 상황. 예를 들면 뭐 대통령끼리 오찬을 한다. 그럼 밥 먹는 게 목표가 아니라 밥 먹는 건 이제 부차적으로 중요한 거고요. 본래 의도가 따로 있겠죠. 비록 우리의 사회적 모임이 음식 주변으로 모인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모임의 의미는 맛에 의존하는 것 같지 않다. 맛에 의존하는 것 같지가 않다. 맛이라는 건 도와줍니다. 좁은 목적으로 배를 채우는 것. 그러니까 음식의 맛은 이제 배를 채우는 게 도와줘. 그리고 일단 그게 달성이 되면 그건 뭘 제공해 주냐면 배경을 제공해 줍니다. 뭐에 대한 배경이냐? 사회적 역학관계가 이 모임을 특성화하는 어떤 것이든지 간에 배경을 제공해 줍니다. 말이 어렵죠? 여기서 사회적 모임에 대한 배경을 제공해 준다가 뭔 소리냐면 이 맛을 느끼는 건 부차적인 거라 그랬잖아. 만나서 음식을 먹는 거는 그냥 약간 명분 같은 거고 실제로 어떤 모임을 하는 의도는 따로 있는 거죠. 따로 모임을 하는 의도는 따로 있는데 그 모임의 의도의 배경이 되어주는 게 그냥 식사일 뿐이다.
식사를 위해서 만난 게 아니라 그 사업을 하려고 만났거나 외교를 위해서 만났는데 그 식사는 배경이 될 뿐이다. 이런 것들이 이해될 수 있습니다. 뭐랑 별개로. 이거 원래 독립적으로인데 좀 센스 있게 해석할 때 음식의 맛과 별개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음식의 감상은 이해됩니다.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것으로. 음식의 맛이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다. 만남을 했을 때. 음식의 맛이란 개인적 주관적으로 여겨질 뿐이고, 어, 음식의 맛이랑 별개로 이 모임은 여겨 이해가 된다. 이러한 관습적인 지혜에 따르면 이런 어떤 의식들, 음식 주변의 의식들은 이거 쌤이 해석이 어려우니까 콤마 콤마 나오면 제끼고 어려운 친구들 그냥 이거 바로 가라 그랬잖아. 의식들은 감각의 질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음식에 의해 제공되는 감각의 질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자, 맛에 독점적으로 집중하는 것은 뭐 하는 거야? 놓치는 게 될 수 있다. 뭘 놓쳐? 더 큰 중요성. 뭐에? 이러한 사교 관계. 그러니까 너가 만약에 소개팅을 나갔는데 소개팅 나가서 맛에만 집중하고 있으면 안 된다 이거죠. 사교 관계가 더 중요한 건데 맛에만 집중하고 있으면 맛에만 집중하면 오히려 더 중요한 사교 관계는 놓칠 수 있다. 소개팅은 소개팅에 집중해야지. 맛은 별개. 그지? 그렇게 그런 내용 이거 좀 내용이 좀 어려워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 해석할 때 supply A with provide랑 똑같아. 음식에게 의미를 제공하는 사회적 이벤트. 음식에게 의미를 제공하는 사회적. 근데 음식의 맛은 사회, 사교적 모임에서 음식의 맛은 좀 부차적인 거다. 모임 자체가 더 중요하다. 이런 내용이에요. 좀 어렵죠. 원래 어법 문제가 지문 내용이 좀 더 어려워. 원래 복습 잘 해주시고, 자, 마지막 거. 그 쌤이 그 정- 잘 들어주세요. 자, 일단 이거. 회의주의. 회의주의 뭔 줄 알아? 좀 비관적인 그런 거 있죠. 아, 나와 있구나, 이거 단어가. Biased. 편향된. 편향된. 자, 식용지방. 식용지방. 이거 뭐야, 이거? 평가하다. 평가하다. 이게 여러분 원래 이제 국가잖아요. 국가도 되고 어떻게 보면 전 국민도 돼. 이따 해석할 때 잘 봐, 저거를. Article은 뭐야, article. Article 세 개로 해야 돼. 기사, 신문기사, 법 조항, 물품. 그리고 appear가 여기서 나타나다, 이거 나타나다잖아요. 항상 내가 맨날 말함에도 애들이 자꾸 놓치니까 나타나다 말고 appear to 무슨 뜻 있다? 뭐뭐인 것 같다. 뭐뭐인 것 같다.
얘 나와 있나? 이거 의심, 의무화된, 의무화된, 의무적인. disclosure이 뭐냐면 폭로예요. 폭로, 폭로. 네, 답을 맞춰놓고 시작할게요. 어, 얘 낙담시키다죠? 낙담시키다가 아니라 foster, 조장하다. 아, 이것도 하고 하자. 이거 safeguard. 안전장치입니다. 안전장치. 아, 이 단어가, 단어 문제인데 또 단어가 어려운 게 많네. 안전장치. 바로 읽을게요. 바로 갑니다. 이유들이 있다. 왜 과학이 완전히 신뢰되지 못하고, 왜 건강한 회의주의와 비판적인 생각이 필요한지에 대한 이유가 있는데, 어, 전문적인 기준과 객관성 요구와 동료들의 검토 과정에도 불구하고 과학의 수행이라는 거는 편향될 수 있습니다. 모든 전문가가 똑같지 않고요. 그들이 그들의 그 작업물을 같은 심층 조사에 제출하지도 않습니다. 자금 출처를 아는 것은 중요할 수 있어요. 뭐 하는 데 있어서. 과학적인 요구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예를 들어서 하버드 연구원들 천구백육십 년대에 식용 지방 문제에 대해서 주장했던 하버드 연구원들, 이거 해석 잘 봐야 돼. 연구원들인데 얘네가 Leading the nation away 했어. 리딩이 이끌다인데 어웨이 했잖아. 국민들이 떠나게 했어. 뭐로부터 떠나게 했냐면 설탕을 인식하는데 뭐로 인식하냐? 주요한 건강 문제 중에 하나로서 설탕을 인식하는 거로부터 전 국민이 떠나게 이끌었던 식용즘 지방 문제를 연구했던 이 연구자들은 돈을 받았었다. 부분적으로. 누구한테? 설탕, 당 산업, 설탕 산업 업계로부터 돈을 받았어. 그러니까 연구를 하는데, 설탕에 대한 연구를 하는데, 설탕 업계한테 돈 받았어. 그러니까 설탕 업계에 대해 나쁜 글 써, 안 써? 안 쓰겠죠. 그러니까 이제 전 국민이 뭐 하겠다는 거야. 이 설탕이 건강에 문제가 있다는 걸 인식을 해야 되는데, 이걸 인식하는 것부터 멀어지게 만들어요. 설탕 사람한테 돈 받았으니까 설탕에 대해 안 좋은 얘기를 안 쓴다고. 저자들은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자금 출처를. 자금 출처 안 드러냈어. 그리고 그들의 영향력 있는 기사가 그 신문지에서 나타났어요.
이 기사는 한 세대의 변화를 만들었어. 식습관 패턴의 변화를 만들었고, 이 변화가 뭐 한 것처럼 보였다? 이거였죠, 이거. 조장하는 것 같았다. 뭘 조장하는 것 같아? 더 높은 당 사용을 조장하는 것 같아. 지금 널리 알려진, 뭐로써? 비만과 당뇨병의 증가로서 알려진. 그러니까 설탕을 피하게 해야 이런 병들이 안 걸리는데, 이런 말을 안 쓰니까 지방과 당뇨병의 주된 원인의 하나로 이게 지목이 된 거예요. 얘네가 막 자꾸 설탕 사용하게 촉진을 했으니까. 좀 지우고요. 그래서 이러한 이야기들은 의심을 가열시켰다. 그러나 또한 더 안전장치를 이끌기도 했습니다. 과학적 과정에서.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냐? 안전장치가 뭐였냐면 자금 출처를 폭로하는 거. 비록 오십 년 전에는 요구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금 출처를 폭로하는 게 그때 이후로 뭐 되었다? 의무화되었다. 왜? 어디에다 돈 받았어? 나한테 돈 받았으면 나한테 좋은 기사 쓸 거 아니야. 근데 나한테 돈 받았다는 자금 출처를 밝히면 나한테 좋은 기사를 써도 아, 쟤 돈 받았으니까 좀 그렇게 썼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객관적으로 볼 수 없는 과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자금 출처를 밝히기로 했고 어법 몇 개만 찍고 오늘 배운 거 복습하고 가야겠네. 시간도 없네. 씨. 자, 여러분 이거 분사구문이에요. 접속사 뒤에 이거 분사구문. 요구한 게 아니라 요구 받은 거지. 뭐가? 자금 폭로 출처. 자금 폭로하는 거. 자금을 폭로하는 게 요구한 게 아니라 자금을 폭로하는 게 요구된 거야. 분사구문. 그리고 since 있으니까 현재 완료 쓰시고요. 이 메이드가 유명한 어법 있잖아. 우리 많이 하거든. 아, 마이크를 안 킨 것 같지 왜? make 무슨 어법 있었어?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쓰는 어법 있잖아요. 여기서 목적어 앞으로 빼면 뭐만 남아? 형용사만 남지. 지금 수동태로 바꿨으니까 수동태로 바꿨으니까 목적어를 앞으로 빼버렸잖아. 요거 형용사로 써야 됩니다. 메이드 때문에. 오케이? 어, 그냥 복습하고 갑시다. 이거, 이거 완전하니까 관계부사 쓰고, 자, 나 다시 물어볼게요, 여러분. 이거 내가 안 하고 단어 안 알려주고 온 건데 너네가 모를 수도 있는 건데. 에이, 뭐야, 이거? 객관성. 이건 공료, 검토 과정. 자, 여러분, 이거 지금 이거 어법에 하나 더 무슨 어법 들어가 있죠?
여기 부정이잖아? 그리고 nor라면 이 뒤에도 부정하는 거예요. 뒤에도 부정인데 부정이 앞에 떴으니까 지금 뭐 된 거야? 도치돼 있죠? 이거 도치돼 있는 문장입니다, 지금. 이 어순 기억하세요, 이거. 어순 기억. 전문가들이 똑같지도 않을 뿐더러 그들이 같은 데다가 제출하지도 않는다. 부정이야. 오케이? 자, 그러면 쌤이 지금 숙제 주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